안녕하세요. 엔듀로레이스의 마라토니아입니다. 네, 오늘은 이곳 레이스먼트에서 어, 뉴발란스에서 레벨 v4 있잖아요. 울트라 핑크가 아, 선발매, 선공개하는 행사가 있어서 참여하러 왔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벌써 러너들이 많이 와서 환복하고 있어요. 짠. 어, 오늘 행사에는 충남도청의 이현정 선수 왔어요. 반가워요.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 반가운데요? 요거 신고 또 트랙 가면은 그렇게 달리기가 잘 돼.
아, 그래요?
네.
어, 근데 발, 네, 색도 예쁘고, 네, 마음에
색깔, 색깔 예쁘죠? 마음에 들어요? 핫핑크? 저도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레이스먼트에서 서비스 기획 담당하는 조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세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희 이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오늘 재밌게 세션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맛이지. 아, 이 맛에 이 선셋 달리기지. 이제 여름이 가고 가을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뛸만합니다. 뛸만해요. 죽이지 않습니까? 색깔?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저 자기소개 진짜 못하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뉴발란스 에스씨 엘리트 v four 출시 행사 왔어요.
어, 이거 핫핑크 마음에 들어요?
레이스먼트와 함께하는. 어, 너무 예쁜데요. 진짜.
네.
색깔을 진짜 잘 빼신 것 같아요.
아, 유발이 또 컬러를 잘 빼는 것 같아.
디자인이, 네, 요즘 신발이 물론 기능도 좋아야 되지만 이런 디자인을 무시 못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아,
<laughs> 네.
어떻게 여성 러너의 마음을 좀 사로잡을 것 같아요?
어, 어, 남성 러너의 마음도 잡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쵸?
네.
어, 저는 핫핑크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예, 예. B형이라서.
아, 네. 그거랑 무슨 상관이에요?
<laughs> 아, B형들이 핫핑크를 좋아한다고 그러길래.
아, 진짜요?
예.
되게 지금 엄청 가볍고 통통 튀고 약간 지금 사실 행사라서 천천히 뛰고 있기는 한데 약간 조깅보다는 스피드 훈련할 때 한번 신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신발인 것 같아요.
예. 예. 어. 예. 아, 그렇죠. 지금 육 분 삼십 초 페이스잖아요.
그쵸? <laughs> 맞네요.
예, 우리 잠수교 턴하고 페이스를 살짝 올려서 사 분으로 한번 같이 와볼까요?
아, 사 분이요? 좋죠, 좋죠.
<laughs>
좋습니다. 네, 찍고 있나요?
예, 저는 상시로 on이에요.
<laughs>
상시 on.
와, 지금 잠수교 도착했는데 어, 완전 시원해요. 이제 가을이 온 것 같아요. 아, 이제 뛸만한 것 같은데 좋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충남에 있다 서울에 오니까 어때요?
아, 일단 공기가 다르고요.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Runner's high 싸웠어요, 지금.
네, 확실히 서울이 좋죠?
아, 사람이 많으니까 기가 쑥쑥 들어와요.
네. 아, 그래요? 네, 제가 어, 우리 엔듀로레이스 전 마라토니아의 구호 Go Strong 알고 있는지 갑자기 깜짝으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야, 여러분 go! 예, 아무도 몰라요. <laughs> 아무도 몰랐습니다. 아, 여기 고인물들만. <laughs> Go! Strong! 어, 두 명은 알아봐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엔듀로레이스 화이팅!
<laughs> 자, 이제 마지막 거의 다 왔기 때문에 깜짝 이벤트로 백 미터 스프린트를 보여주겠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 화이팅! 예! 예, 막 미친 듯이 뛰고 있어요. 예. 와, 피자도 있습니다. 콜라. 어, 피자 먹고 있는 사장님. 어, 오늘 유바스, 뉴발란스 러닝 어땠어요?
이 피자 맛이 맛있었습니다.
아, 어, 네네. 와우. 갑자기 클럽이 돼 있는데요? <laughs> 와우. 와, 끝나고 피자 애프터 파티가 있었습니다. 아, 아까 저녁도 못 먹었는데 피자 한 조각 먹을게요.
아, 지금이다.